어둠이 스며든 서울의 고급 아파트. 한 남자가 떨리는 손으로 카메라를 설치했다. 그의 딸, 그 사랑스러운 아이가 무언가 숨기고 있다는 의심이 그의 가슴을 찔렀다. 하지만 그 화면에 비친 진실은 그의 세계를 산산조각내며 예상치 못한 사랑의 문을 열어버렸다. 김태준은 한국의 유명한 억만장자였다. 아이티 제국을 세운 그는 서울 강남의 번쩍이는 스카이라인 아래에서 모든 것을 통제했다. 그의 유일한 딸, 지은은 스물다섯 살의 젊은 여성으로 아버지의 그림자 속에서 조용히 피어나는 꽃처럼 보였다. 하지만 태준은 최근 지은의 변화에 불안감을 느꼈다. 늦은 밤에 돌아오는 택시, 핸드폰을 쥔 채 웃는 미소, 그리고 방 안에서 들려오는 속삭임. 내 딸이 위험에 처했다. 그는 그렇게 믿었다. 마약, 남자, 아니면 더 나쁜 무언가? 그는 사설 탐정에게 의뢰했지만 그 대답은 모호했다. 결국 그는 직접 나섰다. 딸의 방에 가장 최신형의 숨겨진 카메라를 설치했다. 이건 사랑이야. 보호야. 그는 자신을 속였다. 카메라가 켜진 그날 밤, 태준은 지하실의 모니터 앞에 앉아 있었다. 화면이 깜빡이며 지은의 방을 비췄다. 부드러운 조명이 그녀의 침대를 감쌌고 지은은 창가에 서서 창밖의 불빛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의 눈에는 평소와 다른 빛이 스며들었다. 문득 초인종 소리가 울렸다. 지은의 얼굴이 밝아졌다. 그녀는 재빨리 문을 열었고 들어온 이는 스물넷의 여성, 수연이었다. 수연은 제주도 출신의 평범한 그래픽 디자이너로 서울로 올라와 꿈을 좇는 젊은이였다. 그녀의 긴 머리카락이 어깨에 흘러내리고 부드러운 미소가 지은을 감쌌다. 오늘도 왔어. 지은의 목소리가 떨렸다. 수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지은의 손을 잡았다. 그 손길은 부드럽고 따뜻했다. 태준의 눈이 커졌다. 누구지? 저 여자는? 두 여자는 소파에 앉아 서로를 마주 보았다. 지은이 먼저 입을 열었다. 아빠가 또 의심해. 요즘 나를 이상하게 봐. 수연은 지은의 손을 더 세게 쥐었다. 괜찮아, 지은아. 우리는 잘못한 게 없어. 그냥 사랑하는 거잖아. 그 말에 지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녀들은 키스했다. 부드럽고 깊고 세상의 모든 시선에도 불구하고 자유로운 키스. 태준은 모니터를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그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이게 무슨. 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분노, 충격, 아니, 그 안에는 이해할 수 없는 공포가 스며들었다. 한국 사회에서, 그의 지위에서 딸이 여자와 사랑에 빠졌다는 사실은 재앙이었다. 그는 즉시 탐정을 불렀다. 저 여자, 수연이란 이름을 알아봐. 모든 걸. 다음 날 아침, 태준은 사무실에서 보고서를 받았다. 수연은 제주에서 자란 평범한 집안의 딸로 서울의 작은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일했다. 학비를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며 지은을 만난 건 우연이었다. 대학 동아리 모임에서 지은의 미소에 끌려 다가간 거였다. 그녀는 위협이 아니야, 보스, 탐정이 말했다. 하지만 태준에게 그건 위협이었다. 그의 제국은 보수적인 투자자들로 뒤덮여 있었고 스캔들은 치명적이었다. 그는 지은을 불러 세웠다. 어제 밤 내 방에 누가 왔지? 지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아빠, 그건 친구예요. 태준의 눈이 번뜩였다. 친구, 그럼 왜 그렇게 가까웠지? 지은은 입을 다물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 수연의 얼굴이 스쳤다. 그 사랑은 그녀의 유일한 빛이었다. 태준은 결정을 내렸다. 수연을 쫓아낼 계획을 세웠다. 그는 변호사를 통해 수연의 회사에 압력을 넣었다. 그 여자를 해고해. 아니면 투자 철회야. 수연의 상사는 당황했지만 태준의 이름값에 굴복했다. 그날 오후 수연은 해고 통보를 받았다. 왜요? 제가 뭘 잘못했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상사는 고개를 저었다. 위에서 내려온 지시야. 미안해. 수연은 눈물을 삼키며 사무실을 나섰다. 그녀의 마음은 지은으로 향했다. 이게 지은 때문인가? 그녀는 지은에게 전화를 걸었다. 지은아, 나 해고됐어. 내 아빠가. 지은은 충격에 휩싸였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내가 물어봐 볼게. 지은은 집으로 달려갔다. 태준은 서재에 앉아 차를 마시고 있었다. 아빠, 수연이 해고됐대요. 당신 지시죠? 태준은 차분하게 대답했다. 그건 내 인생을 위한 거야. 저런 관계는 안 돼. 지은의 눈에 불꽃이 타올랐다. 사랑이에요. 당신이 이해 못할 사랑이지만 제 거예요. 태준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사랑, 그건 착각이야. 네가 상속자가 될 텐데. 이런 스캔들로 우리 집안을 망칠 수 없어. 지은은 문을 쾅 닫고 나갔다. 그녀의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다. 수연에게 달려가 안아주고 싶었지만 아버지의 그림자가 그녀를 올가매고 있었다. 수연은 제주로 돌아갈까 고민했다. 서울의 꿈은 산산조각 났고 지은과의 미래는 불투명했다. 하지만 지은의 메시지가 왔다. 만나자. 강남 공원에서 그곳에서 두 여자는 다시 만났다. 가을 바람이 불어오는 공원 벤치에 앉아 수연이 먼저 말했다. 포기할래. 내 아빠가 너무 세. 나 같은 애가 너한테 어울리지 않아. 지은은 수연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다. 아니야. 우리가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어. 나도 사올게. 그들의 입술이 스쳤다. 주위의 시선이 느껴졌지만 그 순간만큼은 세상이 멈춘 듯했다. 하지만 멀리서 태준의 사람이 그 장면을 찍고 있었다. 태준은 사진을 보고 분노가 치밀었다. 이걸로 끝내야 해. 그는 수연의 가족에게 연락했다. 제주의 작은 마을. 수연의 부모는 갑작스러운 방문에 놀랐다. 우리 딸이 당신 딸과 그런 관계라니. 태준은 돈을 제안했다. 제주에 호텔을 지어드리죠. 대신 수연이를 데리고 내려오세요. 수연의 어머니는 울었다. 우리 딸이 행복한데. 왜요? 하지만 아버지는 고개를 저었다. 이건 재앙이야. 서울에서 그런 삶은 안 돼. 수연은 부모의 전화를 받고 무너졌다. 엄마, 나 사랑해. 그게 죄가 아니야. 하지만 가족의 압력은 무거웠다. 지은은 수연의 아픔을 알게 되자 결심했다. 그녀는 아버지의 사무실로 쳐들어갔다. 아빠, 그만해요. 수연 가족까지 건드리지 마세요. 태준은 딸을 보며 한숨을 쉬었다. 너를 지키는 거야. 한국에서 우리처럼 사는 사람들은. 지은이 소리쳤다. 사랑은 국경이 없어요. 당신도 엄마를 사랑했잖아요. 왜 내 사랑은 안 돼? 태준의 눈에 순간 옛 추억이 스쳤다. 그의 아내, 지은의 어머니는 젊은 시절 그의 모든 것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세상을 떠난 후 태준은 딸에게 모든 사랑을 쏟았다. 너는 내 전부야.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그날 밤, 지은은 수연의 작은 원룸으로 갔다. 함께 도망갈까? 수연은 웃었다. 어디로? 제주, 아니면 해외. 두 사람은 밤새 이야기를 나눴다.
그들의 사랑은 한국 사회의 벽에 부딪혔지만 더 단단해졌다. 수연이 속삭였다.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이 드라마 같은 삶에서도 지은은 수연의 가슴에 머리를 기대었다. 우리의 결말은 행복할 거요. 믿어. 하지만 태준의 계획은 멈추지 않았다. 그는 언론에 익명으로 사진을 흘릴 준비를 했다. 이게 공개되면 지은의 인생은 끝이야. 그의 비서가 말렸다. 보스, 이건 너무해요. 지은 씨가. 태준은 주먹을 쥐었다. 내가 틀렸나? 그는 카메라 영상을 다시 봤다. 그 키스, 그 눈빛. 딸의 행복이 보였다. 처음으로 그의 가슴에 후회가 스며들었다. 태준은 혼란에 빠졌다. 억만장자의 삶은 모든 것을 계산으로 이뤘지만 사랑은 달랐다. 그는 지은의 어머니가 남긴 일기를 꺼냈다. 태준아, 사랑은 자유로워야 해. 얽매이지 마. 그 글씨가 그의 눈을 적셨다. 다음 날, 그는 수연을 불렀다. 카페에서 마주한 수연은 피곤해 보였다. 왜 부르셨어요? 태준은 직설적으로 말했다. 너와 지은의 관계 끝내. 수연의 눈이 커졌다. 왜요? 당신 딸의 행복을 빼앗으려는 거예요? 태준은 돈 봉투를 내밀었다. 이걸로 서울 떠나. 제주로. 수연은 봉투를 집어 던졌다. 돈으로 사랑을 살 수 없어요. 당신은 부자지만 가난한 사람이에요. 사랑을 모르니까. 그 말은 태준의 가슴을 꿰뚫었다. 그는 집으로 돌아와 지은을 안았다. 미안해, 딸아. 지은은 놀라서 아버지를 봤다. 아빠. 태준은 눈물을 흘렸다. 네가 행복한 게 제일이야. 하지만 세상이 우리를 용납하지 않아. 지은은 아버지의 손을 잡았다. 변화시킬 수 있어요. 당신처럼 강한 사람이면. 그 순간 태준의 마음이 흔들렸다. 그는 자신의 네트워크를 동원했다. 르트 권익 단체에 기부금을 보냈고 비밀리에 지은과 수연의 관계를 지키는 법률 자문을 받았다. 수연은 지은에게 모든 걸 털어놓았다. 내 아빠가 나한테 돈을 주려고 했어. 지은은 화를 냈다. 그럴 줄 알았어. 하지만 이제 끝났어. 우리가 결혼할 거야. 수연의 눈이 동그래졌다. 결혼? 한국에서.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법적으로 가능해. 그리고 아빠가 도와줄 거야. 두 사람은 꿈 같은 계획을 세웠다. 작은 결혼식, 제주의 바다 앞에서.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다. 태준의 경쟁자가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했다. 김태준의 딸이 레즈비언, 주식 폭락이야. 태준은 기자회견을 열었다.
플래시가 터지는 가운데 그는 말했다. 내 딸의 사랑을 존중합니다. 사랑은 성별이 아니에요. 우리 사회가 변해야 해요. 그 말은 충격을 주었다. 주식은 오히려 상승했다. 사람들의 반응은 엇갈렸다. 일부는 비난했지만 젊은 세대는 지지했다. 지은과 수연은 그 소식을 듣고 안겼다. 이게 진짜야? 수연이 속삭였다. 지은은 웃었다. 우리 이야기의 시작이야. 결혼 준비가 시작되었다. 지은은 드레스를 골랐고 수연은 반지를 샀다. 제주로 향하는 비행기에서 두 사람은 손을 잡았다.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해변에서 그들은 서약했다. 영원히 함께할게. 태준은 멀리서 지켜보며 미소 지었다. 그의 딸은 자유로웠다. 그리고 그 사랑은 그의 인생에 새로운 빛을 가져왔다. 하지만 드라마는 끝나지 않았다. 결혼 후 수연의 과거 연인이 나타났다. 서울로 올라온 옛 친구 미나였다. 수연아, 아직 나 잊지 않았지? 미나는 질투에 사로잡혀 스토커처럼 따라다녔다. 지은은 불안해졌다. 수연아, 그녀가 왜? 수연은 과거를 털어놓았다. 대학 때 짧은 로맨스였어. 끝났다고. 하지만 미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밤에 집 앞에 서서 울부짖었다. 너희 둘 다 후회할 거야. 태준은 다시 나섰다. 그는 미나를 찾아가 조용히 말했다. 사랑은 강요할 게 아니야. 떠나. 미나는 눈물을 흘리며 사라졌다. 그 사건은 두 여자의 유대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우리는 이겼어. 지은이 말했다. 수연은 키스하며 대답했다. 항상 함께라면. 시간이 흘러 지은과 수연은 작은 디자인 회사를 차렸다. 태준의 지원으로 르그테 커뮤니티를 위한 브랜드를 만들었다. 한국 사회는 천천히 변했다. 그들의 사랑은 상징이 되었다. 태준은 손녀를 기다리며 웃었다. 내가 틀렸어. 사랑은 모든 걸 바꿔. 지은과 수연의 일상은 달콤했다. 서울의 아파트에서 아침을 맞이하며 커피를 마시고 출근하는 그 시간들이 소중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은 새로운 도전을 가져왔다. 수연의 가족이 여전히 받아들이지 못했다. 제주의 어머니가 전화로 말했다. 언제 남자 만나? 수연은 한숨을 쉬었다. 엄마, 이게 제 삶이야. 지은은 수연을 위로했다. 천천히. 시간이 해결할 거야. 태준은 노력했다.
그는 제주로 날아가 수연의 부모를 만났다. 저희 지은이 수연이를 사랑해요. 그리고 저도 수연이를 가족으로 봅니다. 어머니는 울었다. 우리 딸이 괜찮을까요? 태준은 미소 지었다. 사랑받는 한, 항상요. 그 만남은 문을 열었다. 수연의 어머니는 서울로 와서 첫 식사를 함께했다. 어색했지만 따뜻했다. 그러나 외부의 압력은 여전했다. 보수 언론이 기사를 냈다. 억만장자 딸의 게이 결혼. 사회 혼란. 댓글은 악랄했다. 지은은 스트레스에 시달렸다. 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아? 수연은 지은을 안았다. 우리가 빛이 되자. 숨지 말고. 두 사람은 다큐멘터리를 찍기로 했다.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 카메라 앞에서 지은이 말했다. 사랑은 선택이 아니에요. 운명이에요. 수연은 덧붙였다. 한국에서 레즈비언으로 사는 건 어렵지만 가능해요. 그 다큐는 히트쳤다. 젊은이들이 응원했다. 언니들 화이팅! 태준의 변화도 컸다. 그는 재단을 설립했다. 루트 청소년 지원 재단. 내 딸 덕분에 깨달았어요. 그는 강연에서 말했다. 청중은 박수를 쳤다. 지은은 아버지를 보며 자랑스러웠다. 아빠, 고마워. 겨울이 왔다. 크리스마스에 가족 모임. 수연의 부모도 왔다. 테이블 위에 김치찌개가 놓이고 웃음소리가 터졌다. 이게 가족이야. 수연이 속삭였다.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의 사랑은 드라마를 넘어 평화로웠다. 하지만 작은 갈등이 생겼다. 지은의 직장에서 동료가 수연을 비하했다. 결혼, 그건 진짜가 아니야. 지은은 화를 참지 못하고 대응했다. 내 사랑을 판단할 자격 없어. 그 일로 지은은 승진을 놓쳤지만 후회 없었다. 수연은 지은을 달랬다. 너의 용기가 나를 강하게 해. 봄이 오자 두 사람은 여행을 떠났다. 부산의 바다로. 파도 소리를 들으며 그들은 미래를 꿈꿨다. 아이를 입양할까? 수연이 물었다. 지은은 웃었다. 그래, 우리 가족을 만들자. 태준은 그 소식을 듣고 기뻐했다. 내가 도울게. 그는 법률팀을 동원해 입양 절차를 준비했다. 한국의 법은 아직 엄격했지만 그들의 결의는 강했다. 여름, 더위 속에서 작은 기적이 일어났다. 입양된 다섯 살 소녀, 하린.
그녀는 두 엄마의 품에 안겼다. 엄마, 그 부름에 눈물이 흘렀다. 태준은 손녀를 안고 웃었다. 이게 진짜 부야. 하린의 등장은 삶을 바꿨다. 지은과 수연은 부모가 되었다. 밤에 하린이 울 때 서로를 보며 미소 지었다. 우리가 해냈어. 하지만 육아는 쉽지 않았다. 수연은 디자인 일을 줄였고 지은은 회사에서 균형을 찾느라 애썼다. 태준은 베이비시터를 보냈지만 두 사람은 독립을 원했다. 하린의 유치원 입학 날 문제가 생겼다. 선생님이 물었다. 엄마 둘이신가요? 아이들은 호기심을 보였고 일부 부모는 불편해했다. 지은은 설명했다. 네, 우리는 가족이야. 그날 밤 수연은 울었다. 하린이 상처받을까 봐 지은은 안심시켰다. 사랑으로 지킬게. 태준은 학교에 기부했다. 다양성을 교육하세요. 그의 영향력은 변화를 만들었다. 하린은 친구들을 사귀었고 엄마들 최고라고 외쳤다. 가을, 재단 행사에서 지은과 수연은 연사로 나섰다. 레즈비언 부모로서의 삶, 청중은 눈물을 흘렸다. 한 소녀가 다가와 말했다. 언니들 덕에 용기 내요. 그 순간 그들의 드라마는 희망이 되었다. 겨울, 크리스마스 파티. 가족 모두 모였다. 수연의 부모는 하린을 안고 웃었다. 여가 생겼네. 태준은 잔을 들었다. 사랑에 감사해. 새해에 새로운 도전. 수연의 회사가 성장했다. 루트 테마의 패션 라인. 지은은 마케팅을 도왔다. 성공은 달콤했지만 경쟁은 치열했다. 한 경쟁사가 표절 소송을 걸었다. 너희 디자인 훔쳐서 스트레스가 쌓였다. 태준이 나섰다. 내 변호사 써 소송은 이겼다. 승리의 밤. 두 사람은 춤을 췄다. 우리는 무적이다. 봄. 하린의 생일. 공원 피크닉. 아이들의 웃음소리 속에서 지은은 수연에게 반지를 다시 끼워주었다. 영원히 수연은 키스했다. 항상 여름, 휴가, 제주로. 수연의 고향. 바다에서 하린이 놀고 부모들은 추억을 나눴다. 여기서 시작됐어. 수연이 말했다. 지은은 안았다. 그리고 영원히 계속될 거야. 가을. 재단 확장. 태준은 은퇴를 선언했다. 지은, 내 차례야. 지은은 두려웠지만 수연의 손을 잡았다. 함께라면. 겨울. 눈이 내리는 서울.
가족은 창가에 모였다. 하린이 말했다. 엄마들, 사랑해. 그 말에 모든 게 완성되었다. 시간은 흘렀다. 하린이 열 살이 되었다. 학교에서 엘지비티 역사 수업을 듣고 집에 와 물었다. 엄마들, 옛날에 힘들었어. 지은과 수연은 서로를 보며 웃었다. 조금. 하지만 사랑이 이겼어. 하린은 안겼다. 나도 사랑할게. 태준은 건강이 나빠졌다. 병원 침대에서 그는 지훈을 불렀다. 미안해. 그 카메라 때문에. 지훈은 눈물을 닦았다. 아빠, 그게 우리를 여기로 데려왔어. 태준은 미소 지었다. 수연이, 고마워. 내 딸 지켜줘서. 수연은 고개를 숙였다. 아버님, 가족이에요. 태준의 회복은 기적이었다. 그는 재단에 더 많은 시간을 썼다. 늦었지만 바로잡아야 해. 그의 강연은 전국을 돌았다. 사랑의 다양성을 인정하세요. 수연의 디자인은 국제상을 받았다. 한국의 목소리, 파리 패션위크에서 두 사람은 손잡고 무대에 섰다. 플래시가 터졌다. 역사적 순간. 집으로 돌아와. 하린이 환영했다. 엄마들 스타, 웃음이 터졌다. 하지만 그림자가 드리웠다. 옛 미나가 다시 나타났다. 이제는 기자로 변신한 그녀가 인터뷰를 요청했다. 진실을 말해요. 수연은 거절했다. 과거는 끝났어. 미나는 포기하지 않고 기사를 썼다. 김지훈의 비밀 연애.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대중은 지지했다. 사랑은 사랑이야. 지훈은 미나를 만났다. 왜 아직도? 미나는 울었다. 나도 사랑했으니까. 지훈은 안았다. 용서해. 이제 자유로워져. 그 사건 후 삶은 평화로웠다. 하린의 첫 댄스 파티. 두 엄마가 드레스를 골라주며 추억을 만들었다. 태준의 생일. 가족 파티. 아들처럼 느껴지는 수연아, 태준이 말했다. 모두 웃었다. 새로운 해, 지훈의 임신, 아니, 대리모를 통해 쌍둥이 소식이 왔다. 가족이 커져 기쁨이 넘쳤다. 쌍둥이, 민준과 지호의 탄생은 축복이었다. 병원에서 울음소리가 울렸다. 수연이 먼저 안았다. 우리 아기들, 지훈은 눈물을 흘렸다. 완벽해. 태준은 할아버지가 되었다. 내 제국은 이제 이 아이들 손에. 그는 장난감을 사다 주며 웃었다. 육아는 더 바빴다. 밤에 번갈아 재우며 두 사람은 지쳤다. 하지만 그 피로 속에 사랑이 피어났다.
너 없인 못해. 지은이 속삭였다. 하린은 동생들을 돌보며 자랐다. 내가 큰언니, 그녀의 책임감이 자랑스러웠다. 재단은 성장했다. 전국 루트 센터를 열었다. 지훈의 리더십 아래 수천 명이 도움을 받았다. 국제 컨퍼런스에서 수연이 연설했다. 한국의 변화, 사랑으로 박수가 터졌다. 집에서 평범한 저녁. 아이들 재우고 와인 한 잔. 이게 꿈이야, 수연이 말했다. 태준의 회고록 출간. 카메라의 비밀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아버지의 실수와 구원, 미디어는 그들의 가족을 따라갔다. 행복한 레즈비언 패밀리 다큐 시리즈. 하지만 작은 위기. 민준이 아팠다. 병원에서 기다리는 밤. 괜찮을까? 지은의 불안. 수연은 기도했다. 함께라면 회복 후 더 강해졌다. 가족의 힘, 여름 휴가, 가족 여행, 강원도 산책로, 아이들 웃음소리, 가을, 하린의 졸업, 엄마들 덕에 용기 냈어. 겨울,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 선물 개봉. 사랑이 최고의 선물. 아이들이 자랐다. 하린 십팔 살, 대학 입시, 디자인학과 갈게. 엄마처럼 수연은 감격했다. 민준과 지호는 장난꾸러기. 엄마들 싸우지 마. 그 말에 웃음. 태준은 여행을 떠났다. 세계 돌아볼게. 편지로 소식을 보냈다. 너희 덕에 자유로워졌어. 지훈의 회사, 글로벌화. 아시아 엘지비티 브랜드 성공의 절정. 수연의 전시회. 사랑의 색채, 관객이 감동했다. 집안 갈등. 하린의 첫 연애. 남자야, 지우는 걱정. 행복하니 하린은 웃었다. 엄마들처럼 태준 귀환. 할아버지 선물, 아이들 환호. 봄, 가족 피크닉. 꽃밭에서 사진. 여름, 바다. 수영과 웃음. 가을, 수학제. 전통 한복 입고. 겨울, 눈사람 만들기. 일상이 축복이었다. 한 해에 큰 이벤트. 결혼 십 주년. 제주 리셉션. 태준이 토스트. 이 사랑이 영원하길. 아이들 춤추고 친구들 축하. 밤, 두 사람만의 시간. 아직도 설레 키스. 미래 꿈. 더 많은 변화 만들자. 이십 년 후. 하린은 디자이너가 되었다. 엄마의 길을 가요. 민준과 지호는 대학생. 태준은 여든, 여전한 할아버지. 내 인생 최고의 실수. 카메라. 지은과 수연은 은퇴 준비.
재단을 아이들에게 물려줄 계획. 국가상 받음. 인권 공로상, 대통령이 수여. 가족 모임. 제주 해변. 바다 앞 서약 갱신. 영원히 아이들 결혼 소식. 할인의 웨딩. 엄마들처럼 사랑할게. 태준의 마지막 말. 고마워. 모두 그의 평화로운 떠남. 장례식에서 지우는 울었다. 아빠, 사랑해. 하지만 삶은 계속. 수연의 품에서 위로. 삼십 주년. 파티. 손주들 웃음. 우리의 이야기 끝나지 않아. 사랑은 영원했다.